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절에서 5절입니다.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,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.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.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. 아멘. 오늘 글의 제목은 감사하는 마음입니다. 최근에 우리 교회 목사님이 몇 달 뒤면 우리를 떠나 다른 교회에서 사역하게 된다고 밝히셨습니다. 그 소식에 저는 슬펐습니다. 목사님이 떠나신다는 건 큰 상실일 테니까요. 목사님은 꾸준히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에 우리가 사랑해야 합니다는 메시지를 전해주셨습니다. 덕분에 우리 교회 성도들은 좀 더 따뜻한 태도를 갖게 되었습니다. 목사님과 함께한 시간은 몇 년에 불과했지만 교회에는 새로운 성도들이 꽤 많이 들어왔고 서로에 대한 관심을 더 갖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 목사님에게 수없이 감사를 표했지만 더 많이 표현하면 좋았을 것입니다. 우리는 사람들이 보여주는 사랑을 당연시하고 또 사람들이 행하는 선한 일에 고마워하기보다 마땅히 여기며 조금만 서운하면 비판하려는 마음을 갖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다른 사람을 향한 감사를 표현하라고 하십니다. 감사는 몇 마디 말이나 편지, 행동으로 전해질 수 있습니다. 목사님이 떠나가시기 전까지 몇 달 동안 저는 목사님이 마땅히 받아야 할 감사를 표현할 생각입니다. 앞으로 만나게 될 친절한 낯선 이들뿐만 아니라 가족들과 친구에게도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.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드는 방법이며 하나님도 그 모습을 기뻐하실 것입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에게 주어진 사람, 시간, 환경, 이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사 우리 인생에는 버릴 것이 없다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기억하게 하여 주시사 기도할 사람, 감사할 사람에게 마땅한 감사를 표현할 수 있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